빗물이 빈 도시거리를 미끄럽게 하고 외로운 주인공이 걷고 있으며 그들의 지친 표정은 황량한 밤을 반영한다. 네온사인은 섬뜩한 빛을 드리워 인공적인 색채로 장면을 칠하지만 이는 주인공의 우울함을 뚫지 못한다. 고요함 속에 발걸음 소리가 울려 퍼지고 어둠 속 도시를 홀로 걷는 그들의 여정에 무거운 리듬이 함께한다. 비가 거세게 쏟아져 이미 흐릿한 주변 세계를 더욱 흐리게 만들고 그들을 생각 속에서 더욱 고립시킨다. 부드럽고 슬픈 멜로디가 멀리 떨어진 문간에서 흘러나와 그들의 내면의 갈등에 대한 우울한 사운드 트랙을 이룬다. 주인공의 실루엣은 비에 젖은 밤 속으로 사라지고 도시의 무관심한 품에 삼켜지는 모습이다. 주인공은 작고 희미하게 빛나는 방으로 들어선다. 그 방의 어수선함은 무질서한 삶을 웅변한다. 어수선하게 흩어진 물건들 틈에 반쯤 익힌 책과 버려진 인스턴트면 용기가 책상 위에 놓여 있다. 주인공은 말하지 못한 부담감의 무게에 어깨가 짓눌린 채 침대에 쓰러진다. 깊은 한숨이 새어나와 좁은 공간을 뚜렷한 피로감과 체념으로 채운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하늘을 가득 채우며 햇살이 활기찬 놀이터를 비춥니다. 기쁨에 넘치는 어린 주인공이 운동장을 가로질러 달려갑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그들을 둘러싼 친구들은 한바탕 즐거운 놀이를 펼치고 있었다. 각 스윙, 각 슬라이드는 젊음의 무한한 에너지로 울려 퍼집니다. 장면의 가장자리가 부드러워지고 기억이 흐릿해집니다. 선명한 색깔들이 희미해지고 현재로 돌아가는 애절한 전환이다. 어둠 속에서 주인공의 얼굴은 스마트폰 화면에 차가운 빛에 비춰진다. 화면에는 화려한 삶들이 쏟아져 나오며 각 이미지는 작은 질투심을 불러일으킨다. 상대적 박탈감의 물결이 그들을 덮치고 불만의 잠잠한 물결이 일어난다. 각 완벽한 게시물은 주인공의 고립감을 증폭시키며 그들 주변에 벽을 쌓습니다. 그들의 눈은 끝없는 스크롤을 비추며 그들이 살지 않는 삶을 비추는 디지털 거울이다. 방은 고요하고 화면에 부드러운 빛만이 그들의 고독을 뚜렷하게 상기시켜줄 뿐이다. 주인공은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려 방황하다가 희미하게 빛나는 교회의 고요한 품으로 들어선다. 깊은 침묵이 성소를 뒤덮고 바깥 세상의 소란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룬다. 공기는 경건함으로 가득 차 있고 수세기 동안의 기도와 침묵 속의 희망의 속삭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빛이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을 통해 쏟아져 돌 바닥을 생생한 색상으로 물들입니다. 색색의 빛이 부드럽게 춤추며 주인공의 사색적인 얼굴을 비춘다. 주인공에게 평화로운 감각이 찾아들고 삶의 끊임없는 폭풍 속에서 잠시 동안의 휴식을 취한다. 교회의 고요함 속에서 주인공은 신앙의 집에서 관찰자로서 뒷좌석에 혼자 앉아 있다. 신도들의 얼굴에서 평화가 뿜어져 나오고 그들의 헌신은 희미한 빛 속에서 침묵의 찬송가와 같다. 주인공에게 기묘한 편안함이 밀려오고 이 성스러운 공간에서 예상치 못한 위안을 얻는다. 부드러운 촛불이 긴 그림자를 드리워 장면에 고요한 경건함을 비춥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은 말들의 무게가 공중에 맴돌며 자기 자신과 신성한 존재 사이에 침묵의 대화를 이룬다. 엄숙한 교회에서 목사가 설교를 시작하고 부드러운 빛이 그의 얼굴에 새겨진 진심을 드러낸다. 그의 말은 성스러운 홀에 울려 퍼지며 사랑과 용서를 이야기하며 회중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주인공은 고개를 숙인 채 앉아 목사의 설교가 공기를 채우는 것을 주의 깊게 듣고 있다. Protagonist의 눈에 눈물이 고여 깜박이는 촛불을 비추며 내면의 갈등을 증명한다. 부드러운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십니다. 멜로디가 교회에 흘러나와 감정적인 무게를 더한다. 찬송가는 주인공을 마치 위안의 포옹처럼 감싸고 어둠 속에서 희망의 등불이 된다. 교회는 비워지고 조용한 작별 인사와 돌 바닥에서 발을 질질 끄는 소리가 메아리친다. 마지막 찬송가가 밤속으로 사라지면서 따뜻한 미소가 오간다. 지혜가 새겨진 얼굴을 한 노인이 주인공에게 다가온다. 부드럽고 아는 듯한 미소가 노인의 눈을 밝히며 그가 다가온다. 그는 위안을 주는 존재감을 보이며 그의 시선은 흔들림 없이 다정하다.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저를 찾아주세요. 라고 노인이 부드럽게 말합니다. 주인공은 교회 밖으로 나와 변한 모습으로 입가에 희미한 미소를 띠며 사라집니다. 그들은 밤에 부드럽게 울려 퍼지는 발걸음 소리를 내며 도시 거리를 따라 걷는다. 위로 별들이 먹물 캔버스에 점점이 밝히기 시작하고 광대한 어둠 속에 작은 다이아몬드처럼 빛난다. 미소가 약간 깊어지고 미지의 세계를 포용하겠다는 침묵의 약속이 담겨 있다. 그들이 고독한 여정을 계속하면서 조용한 희망이 밤을 스며든다. 주인공은 방으로 돌아와 책상에 앉아 피로가 얼굴에 새겨져 있다. 작은 십자가가 책상 위에 놓여 희미한 빛을 받아 주인공의 시선을 끈다. 그들은 십자가를 집어들었고 부드러운 표면이 손바닥에 닿자 시원했다. 생각에 잠긴 주인공은 십자가를 움켜쥐고 침묵의 묵상이 방을 가득 채운다. 조용한 방에서 주인공은 기도를 시작하고 처음의 망설임은 서서히 사라진다. 그는 속삭이는 말 속에서 위안을 찾으며 연약한 진심이 피어난다. 방에는 희미한 멜로디가 가득 찼다. 상처 입은 영혼을 껴안으려 노력하는 소리가 부드럽게 울려 퍼지며 침묵 속을 맴돈다. 기도는 깊어지고 고요한 밤에 희망의 등불이 됩니다. 아침 햇살이 방에 쏟아져 주인공을 잠에서 깨운다. 침대에서 일어나 주인공은 창가로 향하고 깨어나는 도시를 침묵 속에 지켜본다. 그들 앞에 펼쳐진 도시 풍경은 익숙하면서도 낯설게 변한 파노라마였다. 어제의 도시 분위기와 비교했을 때 눈에 띄는 차이가 있습니다. 변화의 기운이 무겁게 감돌며 주인공의 기분에 영향을 미친다. 아침 햇살이 긴 그림자를 드리우며 주인공의 사색적인 자세를 부각시킨다. 주인공이 공원을 거닐면서 햇빛이 나무 사이로 쏟아져 들어오고 생동감 넘치는 세상에서 평온한 관찰자가 됩니다. 웃음소리와 수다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공원 방문객들이 그들의 하루를 즐기며 기쁨의 교향곡을 이루며 걱정 없는 행복의 배경을 만들어냅니다. 주인공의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가 번지며 장면에 따뜻함과 소박한 즐거움을 반영한다. 주인공은 주변의 즐거운 상호작용을 관찰하며 공유된 인간성과 덧없는 행복의 순간들을 조용히 인정한다. 공원 나무 사이로 햇빛이 비치며 주인공에게 부드러운 빛을 드리운다. 사랑과 희망에 관한 책 페이지에 푹 빠진 주인공은 공원 벤치에 평화롭게 앉아 있습니다. 주인공의 얼굴은 평온하고 분주한 공원 속에서 평온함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더욱 깊은 평온함이 느껴지고 일상과는 거리가 먼 세상이 펼쳐집니다. 빛의 근원인 그 책은 주인공의 만족스러운 미소에 비춰진다. 밤이 도시의 거리를 덮고 주인공은 도시의 불빛 속에서 걸어간다. 주인공의 눈에 반사되며 도시의 불빛이 흐릿하게 번져나갔다. 주인공은 발걸음이 가벼워진 채 어깨를 편안하게 하고 눈은 앞을 바라보며 걷는다. 주인공의 마음은 가득 차 있고 도시의 풍경과 소리를 받아들이면서 내면에서 따뜻함이 뿜어져 나온다. 더 이상 외롭지 않은 주인공은 사랑을 받으며 목적을 가지고 걸어갑니다. 고요한 언덕 위에서 주인공은 석양을 바라보며 하늘을 불타는 색으로 물들인다. 황금빛이 주인공을 따뜻하게 감싸고 평화로운 미소가 그들의 얼굴을 수놓는다. 부드러운 음악이 공기 중에 흘러가며 속삭인다. 그 사랑, 진정한 평화, 영원히. 마지막 빛이 지평선에 입맞춤하며 장면이 사라지고 고요한 종말감을 남긴다.